안녕하세요. 앤토익포인트 엘씨 교재 무료 강좌 담당하고 있는 하태경입니다. 자, 어, 파트 원 유형들 지난 시간까지 함께 정리해봤는데요. 복습은 다들 열심히 하셨죠? 네, 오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파트 투 들어갈 예정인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파트 투 유형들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어, 파트 투의 이제 핵심 전략이라든지 기본기 익히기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교재 육십이 페이지부터 보시면서 함께 따라오시면 되는데요. 어, 일단 파트 투 문제를 잘 푸시려면 어떤 문제의 유형인지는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파트 투는 질의응답 유형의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의응답 이렇게 적혀 있기도 한데요. 하나의 질문, question이에요. 질문을 들으시고 보기 A, B, C 하나씩 차례로 다 들려주죠. 그래서 이걸 다 듣고 나서 이 질문에 가장 잘 맞는 정답을 골라내는 그런 유형인데, 이렇게 이것들이 다 듣기 음성으로 출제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파트 원은 사진을 보고 푸는 게 있고 파트 쓰리, 파트 포 앞으로 하게 될 유형들도 문제를 읽고서 독해해서 푸는 유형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파트 투 유형만 유일하게 문제지에 읽을 게 없이 다 듣고서만 푸는 그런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어, 많은 듣기 훈련이 필요한 파트이고요. 또 게다가 문제 총 몇 문제 출제되죠? 시험에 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총 삼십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양의 짧은 문장들을 이어서 들어야 되는 그런 파트라 많은 집중력과 인내심 훈련도 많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이제 고득점을 많이 받는 학생들도 실제로 정기 토익 시험을 보거나 모의 토익을 보고 나면 파트 투에서 집중력을 잃어서 조금 힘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훈련, 오랜 시간 앉아서 문제를 풀어보는 연습, 그리고 정확하게 이제 듣는 연습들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 어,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이 페이지에 있는 학습 전략이나 문제풀이 전략은 각자 자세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문제를 풀 때 한 가지 유의해 주셔야 되는 점은 파트 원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파트 투를 푸실 때도 질문을 듣고 나서 보기 에이비씨를 들으실 때 하나씩 소거해 나가는 소거법을 사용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정답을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듣고 확실히 아니면 X표, 잘 모르겠으면 뭐 세모를 해놓는다거나 확실히 정답이면 이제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푸신다면 어, 좀 더 헷갈리는 문제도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소거법 잘 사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챕터를 우리가 풀어나갈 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듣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고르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질문을 잘 듣는 거겠죠. 질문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내용이 어떤 건지를 정확히 이해를 해주셔야 답을 고를 수 있어서 앞으로 여러 가지 질문들의 유형을 정리를 하나씩 챕터별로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앞으로 보게 될 어, 질문 유형들을 간략하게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의문사 의문문인데요. 챕터 어, 오 그리고 챕터 육. 첫 번째 이제 챕터에서 함께 다루게 될 어, 유형입니다. 그래서 의문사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육하 원칙을 묻는 질문들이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정보들을 묻는 이런 의문사들로 시작이 되는 질문이기 때문에 각 의문사에 따른 답변 유형들을 잘 익혀주셔야 되고 당연히 yes, no 답은 출제가 될 수가 없겠죠. 육하 원칙의 내용을 물었는데 네, 아니오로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의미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기 중에 yes, no가 있다면 바로바로 지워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예외적인 경우가 뒤에서 나올 건데요. 음, 나중에 보면 이제 이런 형태의 문장들도 많이 들어볼 수 있을 거예요. What about ing? How about ing 형태 또는 Why don't you? 이렇게 시작되는 질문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은 뭐 무엇을 어떻게 왜라고 해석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통째로 들으시고 뭐뭐 하는 것이 어때? 라는 제안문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제안 관용적인 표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답이 yes, no, 긍정, 부정 표현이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예외만 제외하고 나머지 의문사로 시작되는 질문들은 yes, no를 절대 고르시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요. 비동사, 뭐 do동사, have 동사 의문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다른 말로 이런 유형들을 일반 의문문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일반 의문문. 그러니까 의문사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사실을 물어보는 질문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yes, no로 응답할 수 있겠죠. 의문사 의문문과는 달리. 그래서 이런 경우들에는 조금 더 주어 동사를 잘 캐치를 하셔서 정확한 해석을 해주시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앞선 의문사 의문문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뒤에서 같이 연습해 볼 유형은요. Can, may, will, could, would 등등의 조동사를 사용하는 조동사 의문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조동사잖아요. 뭐 can은 가능의 의미, may는 허락을 구할 때 쓰는 거죠. will은 미래 시제 조동사, could도 역시 가능, would는 will의 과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조동사들이 있어요. 허가, 가능, 요청 뭐 등등의 내용들을 물어볼 때 조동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조동사 의문문도 뒤에서 같이 정리를 해볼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앞서서 살펴본 여러 가지 의문사들, 동사들이 있잖아요, 문장에. 거기에 not을 넣어서 부정해주는 질문이 바로 부정의문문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부정의문문 유형도 설명을 또 자세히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각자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부정의문문이라고 해서 긍정문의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긍정, 부정이 반대의 개념이 아니라 부정의문문의 의도는 어떤 사실을 확인하거나 좀 강조하고자 하는 의도이기 때문에 결국 비슷하게 문제를 푸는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도 나가면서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또 이제 부가의문문이라는 유형도 있는데 부가의문문은 어떤 거냐면 일단 이런 구조로 가는 평서문이 하나 나와요. 주어 동사 순서는 이제 평서문 마침표로 찍을, 끝낼 수 있는 그런 문장이죠. 여기에다가 짧게 뭐 그렇지 않습니까? 뭐 그런가요? 이런 식의 짧은 부가적인 의문문을 붙여주는 형태를 부가의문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가의문문 역시 앞에서 얘기한 이 평서문의 내용을 확인하고자 하는 의도의 질문들이기 때문에 앞선 요 내용을 잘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것도 뒤에서 진도를 나갈 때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상한데요.
두 개 눌러주세요.
두 개가 같이, 아니 육 번이 안 틀어져요.
가만히 계세요, 그냥.
네?
가만히 계세요. 스탠바이. 하나, 둘, 큐.
네, 그래서 이런 부가의문문 유형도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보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형은요. 간접 의문문 유형인데요. 간접 의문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간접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정말 궁금한 내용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의문사 의문문의 내용이 궁금한데 그거를 직접 의문사로 시작되는 질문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앞에 do you know? 뭐 can you tell me? 뭐 뭐뭐뭐뭐인지 아세요? 뭐 몇 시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질문 유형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들 역시 뒤에서 함께 정리해 볼 거고요. 마지막, 어, 선택 의문문도 있네요. 선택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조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접속사 or 사용을 해서 A or B, A냐 아니면 B냐. 그래서 두 가지 A, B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물어보는 그런 질문 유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선택 의문문 유형도 뒤에서 중요하게 함께 다뤄볼 예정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청유문, 어, 제안문, 뭔가 뭐 하시겠습니까? 라고 제안하는 그런 제안문도 있고 뭔가를 부탁하는 뭐 요청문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청유문들도 보고 마지막에 또 중요한 유형이 평서문 역시 요즘 시험에서 많이 출제되고 있는 어, 빈출 유형입니다. 질문이 아니죠. 의문문이 아니라 마침표로 끝내는 그런 그냥 문장이기 때문에 역시 문제를 잘 푸시려면은 평서문 유형도 다양한 연습들, 많이 들어보는 연습들이 꼭 필요한 유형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트 투의 질문 유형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좀 크게 분류를 하자면 앞서서 처음에 봤던 의문사 의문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나 do동사나 have 동사로 시작되는 일반 의문문이 있고요. 그 외에 쭉 봤던 특수한 형태를 가진 특수구문 혹은 기타 의문문 이렇게 크게 분류를 하기도 하는데 앞으로 그런 질문 유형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 나가면서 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것이 이제 문제를 풀 때 지금까지 본 것은 질문 부분에 오는 문제의 유형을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자주 출제되는 오답 함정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을 듣고 A, B, C 보기가 출제가 되잖아요. 근데 그 보기들 세 개 중에 정답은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오답인 텐데 오답으로 자주 나오는 함정들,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함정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어휘 반복 함정 혹은 똑같은 단어를 반복하거나 그 단어의 파생어를 사용하는 함정들이에요. 예를 들어 When will the annual conference take place? 연례회의가 언제 열리나요? 라는 질문이죠. 자, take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I'll take five. Thanks. 다섯 개 가져가겠습니다. 전혀 내용이 안 맞잖아요. 근데 take라는 단어가 나온 반복 함정인 거죠. 정답은 시점을 얘기해주는 삼 주 후에 뭐 이런 게 정답이 되겠고요. 또 보시면 Why do you think everyone is having difficulty understanding this point? 조금 긴 문장인데요. 왜 모두들 이 요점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하세요? Difficulty, 어려움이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오답 보기로 나올 수 있는 게 It is difficult to forgive him. 그를 용서하는 것은 힘들다. 역시 내용이 전혀 맞지가 않아요. 그런데 difficulty의 형용사형인 difficult 이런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그런 함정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단어를 반복하는 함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온다고도 볼 수 있고 한국인들이 좀 많이 어려워한다고도 볼 수 있는 함정이 이제 바로 유사 발음 함정인데요. 이건 많이 들어보고 단어들을 따라서 읽어보시고 하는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예를 들어 When was the contract signed? 자, 계약서가 언제, 뭐 계약이 언제 체결되었죠? Contract, 계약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Miss Brown contacted me. Miss Brown이 나에게 연락했다. 이런 보기가 함정으로 나올 수 있겠죠. Contract, contact. 발음이 굉장히 비슷한 단어예요. 뜻은 전혀 관계가 없지만. 그래서 이런 식의 유사 발음 단어들을 이용하는 함정들이 자주 출제되는 편이고요. 정답은 이번에도 역시 뭐 어제 오후라는 시점이 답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함정 유형은요. 이번에는 연상어휘 함정인데요. 어, 연상어휘 함정은 말 그대로 어떤 단어를 들었을 때 그것과 관련이 있는, 그래서 연상이 될 수 있는 다른 개념을 사용하는 그런 함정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Who's going to pick up the mail? 자, 누가 우편을 찾아올 거죠? 라는 질문이에요. At the post office. 우체국에서. 정답 아니죠? 누가를 물은 건데 우체국이란 장소가 나왔어요. 이거는 우편 메일과 관련 있는 단어라서 그런 식으로 이용이 된 함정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뭐 내가 할 수 있다, 사람으로 답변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질문의 내용과 답변의 내용을 정확하게 해석을 해서 푸셔야지 단어를 힌트 삼아 뭐 발음이 비슷해서 관련 있는 단어라서 그렇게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신다면 함정에 걸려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이제 여러 가지 함정 유형들도 분석을 하시면서 앞으로 문제풀이를 해 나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어, 파트 투의 첫 번째 단원 의문사 의문문 유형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